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4월 11일 주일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예배를 시작할 거예요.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예배 드릴 마음의 준비가 되었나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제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려주세요. 친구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4월 11일 주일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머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친구들, 이 시간은 함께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함께 부를 찬양은 지난주에 부활주일부터 불렀던 다시 사셨네 라는 찬양이에요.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사셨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사셨네, 사셨네. 부활하신 예수님 찬양, 목소리 높여 생명 주신 예수님 찬양, 내 마음 다해 찬양.
친구들, 율동 찬양 너무너무 잘했어요. 이 시간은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을 대표해서 서지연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코로나19 바이러스 감염자가 많이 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가정과 전도사님, 선생님들을 지켜주세요. 주님, 말씀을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맘 다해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가운데 함께 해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주시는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이 시간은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이에요. 지난주는 어떤 주일이었지요? 기억나나요? 지난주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부활주일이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사람들에게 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친구들, 오늘 들을 말씀의 제목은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이에요. 우리 다 같이 성경 말씀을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21장 6절 말씀. 아멘. 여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여 있어요. 그런데 표정이 어때요? 전부 시무룩한 표정이에요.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시고 살아나신 소식은 들었지만 예수님이 제자들 곁에 계속 같이 계신 건 아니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고 있었어요. 제자들이 생각했어요. 난 고기를 잡으러 가야겠어. 베드로가 말했지요. 그래? 그럼 나도 같이 가. 나도 나도. 다른 제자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간다고 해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는 일을 했었거든요. 해가 뉘엿뉘엿 지는 호숫가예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왔어요. 친구들, 제자들이 호수에 그물을 슉 던졌어요. 물고기가 잡혔으면 좋겠는데, 그러게 말이야. 이런 이런 물고기가 잡히지 않아요. 제자들이 다시 그물을 던졌어요. 이번엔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까? 글쎄. 제자들은 이렇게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를 잡을 수 없었어요. 어휴, 이런 물고기가 또 안 잡혔네. 제자들은 잠도 자지 못하고 밤새 그물을 던졌지만 물고기를 잡을 순 없었어요. 어느덧 날이 밝아오고 있었어요. 바닷가에 누군가 서 있는데 그 사람이 제자들에게 말했어요. 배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져보거라. 네. 제자들은 누구인지도 모른 채 그물을 오른쪽으로 휘 던졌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영차, 영차, 도와주세요. 우와, 비어있던 그물이 물고기로 가득 찼어요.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야! 그제서야 제자들은 자신들에게 말하신 분이 예수님이신 줄 알았어요. 제자들은 물고기를 배에 가득 싣고 예수님에게 왔답니다. 어유 배고파. 아유 힘들어. 물고기를 잡느라 밤새 힘들고 지쳐있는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랑으로 음식을 준비해 주셨어요. 따뜻한 숯불을 피워주시고 맛있는 물고기와 떡도 준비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베드로야, 어서 먹으렴. 사랑하는 제자들아, 수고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렇게 둘러앉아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예수님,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어서 정말 기뻤어요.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오셨어요. 사랑하는 제자들을 위해 음식을 준비해 주셨지요. 베드로에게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도 하셨어요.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고 베드로에게 할 일도 알려주셨지요. 사랑하는 친구들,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이 준비해 주신 음식 때문에 힘을 얻게 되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와 주셔서 기쁨과 용기를 얻을 수 있었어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찾아가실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찾아가 주시죠. 우리 친구들에게도 찾아가셔서 친구들을 사랑하시고 친구들을 구원해 주시고 친구들을 위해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나를 사랑해 주세요. 잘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사랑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만나 힘을 얻었어요. 예수님과 함께 음식을 먹고 용기가 생겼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찾아오셔서 사랑해 주세요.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이 시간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주기도문 하는 시간이에요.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 4월 11일 주일 예배 잘 드렸나요? 가정에서 예배 드린 친구들 선생님께 저 예배 드렸어요 하고 알려주세요. 친구들 4월 새싹 큐티 잘 하고 있나요? 4월부터 역대하로 큐티 내용이 바뀌었어요. 전도사님이 역대하가 궁금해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친구들 한 번씩 보고 큐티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주일에는 큐티 영상이 올라가지 않아요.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가정 예배를 드려주세요. 코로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늘어서 친구들이 아프지 않을까 걱정이 돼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손도 깨끗이 씻고 항상 건강하고 안전할 수 있게 조심히 생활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거 다 알고 있죠? 한 주간도 예수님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지내고 다음 주에 기쁘게 만나요. 사랑하는 친구들 모두 안녕!